문제는 투입 유형 문제인데 지금 가상황에서 A와 B를 먼저 반응을 시킨 상황에 대해서 시작을 했거든. 그 다음에 여기서 B를 첨가하는 상황에 대한 문제인데 여기서 이런 문제는 기울기에 대한 정보를 보라 그랬어. 그래서 이게 X축이 첨가한 B고 Y축이 전체 기체의 몰수일 때 전체 기체 부피라고 하거나 뭐 몰수라고 한다면 이게 기울기가 두 개가 나와야 된다라고 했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기울기를 볼 건데 여기서는 W 증가 기준으로 이게 6이 감소한 거고 여기는 W 증가 기준으로 2가 감소한 거고 여기서는 W 증가 기준으로 2가 증가했거든. 그래서 기울기가 3개가 나오는데 그럼 이 중간에서 이제 반응 완결점이 나온다를 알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때 기울기는 W 그냥 1이라고 할게. 그래서 1 증가 기준으로 이 Y축의 변화량이 마이너스 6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1 증가 기준으로 이 변화량이 마이너스 2인 거고 여기서는 또 이제 1 증가 기준으로 플러스 2인 거야. 그치? 그러면 이 내분점이 마이너스 6과 플러스 2 사이에 기울기가 형성돼야 되는데 그게 마이너스 2거든. 그러면 이게 딱 중점이 돼서 이 마이너스 6과 2의 중점 마이너스 2가 돼서 이게 딱 중간 지점에서 완결점이다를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게 1.5W일 때가 반응 완결점인 거고 그러면 이게 1 증가 기준으로 6 감소니까 여기서 0.5 증가 기준으로는 3이 빠져야 되지. 그래서 15에서 3이 빠지는 값으로 이 자리를 12라고 이렇게 채워줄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를 12라고 채우게 되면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기울기가 1 증가 기준으로 2가 증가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1 증가 기준으로 0.5W 증가 기준으로 1이 증가하는 게 맞다 이렇게 좀 검산을 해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일단은 이 관계를 찾았고 그 다음에 완결점 전후로 기울기의 비율이라 그랬는데 지금 이게 B를 첨가하는 상황에서 그러면 완결점 전후로 기울기 비 저번에 좀 가리고 풀기 얘기해서 했었는데 완료점 전후로 기울기 비율을 쓸 수가 있어. 기울기 비율이 이게 지금 처음에는 B가 다 반응하는 상황일 테니까 변화량이 2 빼기 A가 되거든. 변화량이. 이거 가리고 풀기 얘기했었는데 B 없다고 생각하고 얘가 2가 증가하면서 A가 감소하는 상황. 그 다음에는 1이 증가하는 상황이지. 그래서 완료점 전후로 기울기 B는 플러스 2 빼기 A 대 1 이렇게 되거든. 근데 여기서 기울기의 비율이 완결점 전후로 마이너스 6 대 플러스 2잖아.
이 기울기의 비율을 가지고 여기다 식을 쓰면 되거든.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6대 플러스 2, 즉 마이너스 3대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a 값이 5라고 나와. 그럼 이제 a 값을 5라고 구했으니까 이제 뭐 답을 구할 수 있는데 a는 5라 그랬고 n이랑 m만 찾으면 되거든. 그럼 완결점에서 이제 c만 있는 상황에서 y좌표가 12가 되는데, 그러면 c가 12가 되려면 일단 아까 a가 5라고 찾았기 때문에 c가 12가 되려면 여기가 30이면 돼. 5대 2가 30대 10이잖아. 그치? 그래서 최초에 여기는 30이 있었던 상황으로 생각을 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 좀 가리고 풀기 얘기했었는데 여기가 지금 B가 다 없어지는 상황이거든. 제일 첫 번째 상황은. 여기까지는 아직 B가 한계 반응물인 상황이잖아. B가 한계 반응물인 상황이야. B를 좀 가리고 풀면 되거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전체가 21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이 제일 첫 번째 상황 전체가 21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이게 30에서 21이 되는 상황은 9가 감소해야 되는 상황이야. 9가 감소. 요거 가리고 풀기고 마이너스 5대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데, 이게 그러면은 계수 비대로 반응하면 딱 3감소거든. 3감소인데 9감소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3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계수의 3배만큼을 반응한다. 따라서 15대 3대 6 이렇게 반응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15고 6이고 최초에 3이었던 거야. 그래서 M 값은 30이고 N은 3이 돼서 이제 답을 골라주면 2번이라고 고르면 돼.